말입니다. 근데 이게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울프가 지상에서 느린 것처럼 보이지만 울프의 이니셜 대시, 그러니까 처음 달리기를 했을 때 그 속도는 폭스랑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계속하면서 움직이면은 울프도 상당히 빨라요. 그래서 울프 달리기 중 속도가 느리다고 절대 울프가 지상에서 느린 거는 아닌 걸로. 지상에서도 폭스만큼의 순간 속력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울프가 지상에서 느리다 하면 그거는 착각입니다. 네, 울프는 기동성이 그렇게 해서 공중에서도 지상에서도 굉장히 빠른 캐릭터가 되죠. 디디콩도, 디디콩은 이제 그냥 워낙 빠른 캐릭터이기도 한데 과연 두 빠른 캐릭터들이 만나면 어떻게 될지. 역시나 울프 대 디디콩입니다.
아, 울프라. 울프가 보기가 힘들다고 해야 되나 조금?
이제 드문 캐릭터는 아닌데 요새 메타는 이제 파이터 패스투가 너무 강력해서 그렇게 개체수가 좀 떨어지기도 했죠.
아, 일단은 울프가 이제 반사기가 없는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반사기가 있잖아요. 울프는 대놓고
그쵸?
좀 바나나를 반사기를 못 쓰게 만들고 바나나를 던지면은 좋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울프는 이제 인게임에서 이제 고평가받고 있는 저 투사체인 레이저를 쏠 수 있기 때문에 원거리에서도 울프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대시 공격, 테크 체이스 들어가면서
맞고요.
아, 점프 예측 베어. 아, 이 너무 밑으로 가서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아, 오, 어디로 가죠? 네, 저거는 쳤었죠, 그럼.
아래강, 아, 아래 던지기 up air. 울프가 원거리, 근거리에서 다 센데 화력도 굉장히 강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무섭습니다. 스펙이 너무 좋아요, 캐릭터가. 대시 공격, 이 프레임 맞진 않았지만 계속해서 ledge trap 들어갑니다. 레이저.
계속해서 레이저로 원거리에서 견제해주면서 근처, 근거리에서는 대시 공격과 앞강으로 견제를 해주는 모습. 디디콩도 스펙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긴 하지만 울프 앞에서는 이제 기본기가 좀 울프보단 딸리죠. 앞강, 위치 트랩, 앞강 들어가면서 한 스톡도 잃지 않고 지금 토킹님 삼 대 일.
아, 확실히 은근 울프 대 디디콩 매치업이 좀 보기가 힘들잖아요, 이건 확실히.
그쵸? 아, 옆길.
오.
저 개사기 command 잡기. 공격을 할지 잡기를 할지 알 수 없는.
예. 예, 디디콩도 그렇게 약한 캐릭터가 아니고 잘하는 사람은 진짜 굉장히 개무서운 캐릭터예요. 근데 그거는 울프도 그렇게 크게 다를 거 없기 때문에. 아, 껍질 잡아주고.
디디콩이 원래는 이제 바나나를 이용해서 게임의 이제 흐름을 본인이 주도권을 잡, 잡아야 되는데 울프의 레이,
예, 지금 바나나보다는 예,
네. 울프가 레이저 때문에 바나나를 원거리에서 너무 견제를 잘해가지고 지금 주도권이 울프한테 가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그래도 아래도 넣어요.
바나나보다는 좀 더 그냥 이제 여러 틸트 무브들을 이용한 근접전 위주로 좀 게임을 이끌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또 원거리에서 레이저 견제. 토킹이 계속해서 도망가면서 한 대씩 쳐주면서 레이저로 견제를 하고 있어요. 아, parry. 아, 베어 강판정 아프죠?
아, 앞에 맞아주고, 아, 아프죠? 이때 막아야죠. 아, 에스에스 좀 맞지 않았고.
네, 울프 옆 스매시 들게 절대 안 됩니다. 오!
아, 방금 좀 시도는 해봤지만 좀 무서웠죠, 오늘.
맞았으면 죽었습니다. 하지만 맞지 않았고. 자, 베어 베어. 디디콩도 화력은 강한 편이죠.
정해주고. 아, 지금 와, 지금 막았을 때 막아야죠.
아, 대시 공격 이건 실수죠?
잡고. 아, 죽여야 텐데요.
아, 끝까지 이겨내지 못합니다.
잡고.
자, 주던지기.
던지기. 막아야죠. 아래 껍질 맞고, 아, 진짜.
아, 바나나와 위피를 이용해서. 아, 바나나!
아, 바나나 맞고, 아, 미스테시.
아, 위스매시가 이제 양쪽을, 네, 범위도 굉장히 넓고 양쪽을 커버해 주기 때문에 결국 잡히게 되면서 토킹님이 첫 번째 게임 가져갑니다.
맨초만 활동할 때 범위가 넓으니까.
초반에는 좀 말리는 모습이었지만 그래도 후반에는 아이큐제트님이 따라잡았어요.
자, 스코어 일 대 영. 확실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디디콩이 저 울프의 블래스터 때문에 굉장히 좀 까다로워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예, 바나나를 적극 주도권을 잡아야 되는 거는 이제 디디콩의 그 메인 그 능력이기 때문에 이제 해야만 하지만은 이제 그 막히면은 이제 다른 거 방법을 좀 적극적으로 찾아봐야 되기 때문에.
디디콩이 바나나를 못 쓰기 시작하면은 그 이후로는 게임이 진짜 안 풀리죠.
그렇죠.
자, 두 번째 경기. 소전장, 다시 한번 소전장입니다. 아, 다시 한 번인가? 다시 한번 소전장. 아, 네어로 착지해주면서 또다시 블래스터. 토킹이 계속해서 이제 좀 근접하다 싶으면은 공격으로 쳐내주면서 그럼에도 안전하게 멀리서 블래스터로 견제를 해주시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완전히 이제 공격이 제대로 들어가겠다 하는 각이 보일 때만 이제 접근을 엄청 적극적으로 해주시는 모습인데, 지금 그런 게임 스타일이 디디콩이
아, 옆에 막혀 답이 없죠.
어?
그렇죠. 옆에 막혀 답이 없죠.
아,
요즘 복귀력이 안 좋은 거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네, 복귀력이 더블 점프가 없으면은 단순해지기 때문에.
하나 맞고.
그리고 아, 콤보.
어우, 제트팩. 아, 저런 거 고데미지죠, 콤보.
네, 잘 들어갔어요. 이 딜트 저글링 상황 유지해주면서,
아까보다는 그래도 바나나가 좀 먹히고 있는 듯한 모습이에요.
아, 하지만 이건 실수죠.
그리고
자, 네요. 오, 아래 스매시 크게 노려봤지만 안 맞았어요. 아, 복, 복귀방에 당하지 않기 위해서 토킹님 높이 올라왔지만 바나나 맞으면서 좋지 않은 상황.
하나 맞고.
잽! 아, 우필로 빠져나옵니다.
아, 지폐. 땅콩군. 아, 잡히고.
아, 이건 죽겠죠?
그렇죠. 아, 아까와는 다르게 상황이 뒤바뀌었어요, 지금.
네, 지금 아이큐제트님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지체.
아, 바나나를
먹히고. 아, 제트팩이 약간 좀 실수라고 해야 되나, 저게 좀?
아, 또 jetpack.
아닌가요?
이제 아까부터 제트팩을 좀 자주 사용하시긴 하는데 저게 전략인지 실수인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오.
아, 위스매시로 점프 캐치해주면서
아, 유세시 맞고. 하지만 이제 스톡이 한 개 더 있거든요. 스톡이 한 개 더 있어서 가지고 이제 과감하게 시도를 할 만하죠, 저 정도면.
자, 아래 던지기 대시공. 네, 다시 한번 근접하다가 쳐내고 레이저, 이 행동을 토킹님 반복하고 있습니다. 토킹님의 전략. 근데 iQz님이 이제 좀 그 전략을 이제 조금씩 파괴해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 또 제트팩. 바나나 손에 있습니다.
잡고.
떨구고 잡기, 어베어까지.
어, 왜요? 하나 맞추고, 어, 배워.
이번엔 좀, 아, 위기죠. 아, 옆길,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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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좋았죠?
아슬아슬하게 스테이지 위로 올라와 버렸습니다. 베어 들어가면서 그냥 킬 냅니다.
아, 배웠고요. 아, 근데 울프가 지금 무거운 캐릭터인 건 맞지만 지금 퍼센트가 높거든요, 너무.
네. 아, 이건 죽죠.
아, 마, 그렇죠.
아래강 베어 잘 깔끔하게 들어가면서 두 번째 게임은 iQz님이 꽤나 큰 차이로 승리합니다. 적응을 했죠, 토킹님의 스타일에.
그렇죠.
토킹님이 원래 지금 주캐는 울프긴 하지만 록맨도 있단 말입니다. 아, 울프로 가네요. 고민 없이. 자, 다음 스테이지 종점입니다. 플랫폼이 사라졌어요. 브금이, 브금이 좀
아, 평, 평화로워요.
<laughs> 자, 바나나 콤보 들어가면서 오십 퍼센트.
오, 오, 좋아요.
이제 플랫폼이 없는 종점을 택하셨는데 이제 울프에게 플랫폼이 사실 그렇게 득이 되지도 않고 오히려 디디콩에게 도망갈 틈을 주는 거기 때문에 지금 그 도망갈 틈을 완전히 배제시키는 종점을 택한 것 같아요. 자, 네요. 어베어까지.
예, 하고 잡고 이던지기.
바닥에 바나나 깔려 있습니다. 아, 빠르게 미필 제트팩으로 돌아왔지만 다시 한번 쳐내지는 디디콩.
아, 베어.
자, 바나나가 토킹님 손에 있었습니다. 레이저 두 번. 아, 바나나 이거는 위험하죠.
하나 맞고 잡고 어베어.
오, 아래던 up air 죽진 않았어요. 스매시 사였으면 죽었을 텐데.
오, 맞고, 아, 잡기가 위스시 점프 한적 때문에.
오니? 살짝 위로 떠가지고 안, 안 잡혔어요. 이게 좀 억울하죠. 하지만 지금 토킹님, 오! 제트팩으로 그냥 돌진해버립니다. 어, 이거, 아, 이거는,
오! 와, 개혁가죠 이거?
이거 너무 슬퍼요. 이십칠 퍼센트. 저 아래강 계속해서 박수 짝짝짝 치니까 정신 못 차리고 지금 더블 점프까지 빠지고 공중 회피까지 빠져버리면서 자살해버렸습니다. 토킹님 원래 지-, 원래라면은 지금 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살 때문에 지금 오히려 본인이 불리한 상황. 자, 페어까지 앞강 바나나로 옵션 커버해주고 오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데, 아, 이티트 up air 차이가 벌어집니다.
뭐요?
점프 없어요. 점프 없어요.
아, 퍼센트가 높아요.
돌아왔지만 잡기 아래던, 아, 디아이 잘했습니다.
잡고.
하지만 지금 이백, 백, 백이십이 퍼센트의 울프 지금 너무 위험한데요. 오! 아, 스매시 그냥 들어와 버리면서 아이큐제트님이 이 대 일로 탑 에잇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와, 이거는 솔직히 토킹님이라면 이건 너무 너무 아쉽죠. 이거 이긴 거였는데 이긴 거였는데 아, 실수가 나와버리면서 자살이 너무 컸습니다.